어때? 책들이 좀 도움이 되었나?
네, 어떻게든 열심히 분류하고 있어요. 다행히 성과는 있는 것 같네요.
음, 듣기 좋은 소리구만. 근데 전에 들었을 때 피가 흐르는 몸이니 뭐니 엔젤라가 말했던 것 같은데 넌 인간이 아니었던 거야?
의체 같은 몸이었어요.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상태의 모습이었죠.
의체 시술을 받았는데 이곳에서 다시 예전 사람의 몸으로 돌아간 거구만. 그것도 대단한데? 이것도 도서관의 힘이겠지?
네, 그럴 거예요.
역시 도서관은 내가 알고 있던 상식이 죄다 무너지는 곳이야. 근데 되돌아온 몸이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는 거야?
좋죠. 하지만 이렇게 되길 원한 건 아니었어요.
전엔 무슨 일을 했길래?
그러게요. 예전에 전 뭘까요? 믿기지 않겠지만 이건 제 세 번째 삶이에요. 도서관과 사서들에게는 많은 역사가 퇴적되어 있죠.
세 번째라고? 뭐 막 되살아나거나 그런 건가?
엄밀히 말하자면 세 번째로 기억이 더 쉬워진 거죠. 예전에 나. 이런 고민은 저도 처음 해보네요.
어려운 문제를 떠안고 있구만. 지금의 넌 뭐인 것 같아?
전 모두의 노력을 헛되게 만들어버린 무책임한 녀석이에요. 그리고 분수에 맞지 않는 일로 잘못을 범한 멍청이인 것 같기도요.
잠깐 잠깐. 아, 왜 갑자기 어두워지고 그래. 일단 진정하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laughs> 좀 진정됐어?
네, 덕분에요. 고마워요, 롤랑. 당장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에 대해 열내봤자 의미가 없는 걸 제가 누구보다 잘하는데. <laughs> 할 수 있는 일부터 힘내봐야죠.
좋아. 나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 예전에 자신이라는 문제에 대해서는 천천히 생각해보자고.